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우리 집 백구 요거 이제 오 개월 됐는데 아주 귀엽고 까붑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하고 같이 놀아달라고 아주 그냥 앞발로 아주 그냥 디디고 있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요거 작은 백구인데 이제 오 개월 지났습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만져줄까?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주 잘생겼네 우리 작은 백구. 멋있게. 아이고 예뻐라. 이제 중강아지 정도 되었습니다. 겨울철이라 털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투룩투룩합니다. 아주 털이 잘 났습니다. 우리 백구 진돗개 아주 전통적인 신토불이 토종개입니다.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두 발 쓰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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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아, 수영하네 아주 이놈의 자식. 아이고 예뻐라. 다음은 네 형전 네눈박이 빠기 좀 보여줄까? 그래, 또 다시 빠기로 가보자. 빠기야. 아이고 네눈박이. 요거는 한 일 년 정도 된 개입니다. 아주 옷을 잘 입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봐라. 아이고 예뻐라. 네눈박이 빠기. 이거는 전통적으로 사냥개입니다. 이것도 전통적인 신토불이 토종개 네눈박이입니다. 블랙탄입니다. 아주 예쁘고 잘생겼습니다. 꼬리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꼬리 한번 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꼬리 봐. 꼬리가 아주 우렁차게 잘 큽니다. 꼬리가 아주 멋있습니다. 꼬리 뒷모습을 찍으려고 할 때 자꾸 감추네요, 이놈이. 아이고, 그만, 그만, 그만. 아이고, 또 서? 한번 서봐. 서봐. 털고. <laughs> 아이고. 꼬리에 뒷모습을 찍으려고 했더니 계속 피해내요. 아이고, 꼬리도 빨리 흔드네. 아, 예뻐라. 여기 봐라, 네눈박이. 아이고, 잘생겼네. <laughs> 자, 이거 봐라. 그 뒤에 거는 바로 풍산개입니다. 풍구입니다. 풍구. 풍구. 이제 팔 년째입니다. 우렁찹니다. 이거 삼십오 킬로그램 나갑니다. 꼬리하고 하고 좀 늙어서 눈곱에 눈물이 졌네요. 둘이 안 네눈박이하고 잘 어울리는 놈입니다. 둘이 싸우지 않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멋있어라. 음, 주인하고 놀아주는 거를 엄청 좋아합니다. 음, 음, 아이고 예뻐라 우리 네눈박이. 다시 작은 백구로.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이고 예뻐라. 빨리빨리 커거라. 음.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